제가 깠는데요?
왜 깠는데?
깝치길래요. 저 술 사주세요, 쌤.
작작해라. 어?
되니까.
그냥 술은 좀 부모님한테 배우면 안 되겠냐?
싫은데, 쌤 아니면. 저 선생님 좋아해요.
그때 나한테 연애 편지 보냈던 애들 지금 다 결혼해서 잘 먹고 잘 살아. 그냥 좀 천천히 깊게 들여다보라고 너를. 조르바를 쓴 카잔차키스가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대. 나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다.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. 나는 자유다. 그거 그냥 한 말이야. 뭐라도 말해야 되니까. 내려오자. 어?
속았지?
와, 야 이거 기분 째진다. 근데 저 조퇴 좀 해도 될까요? 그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좀 한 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